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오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자, 오늘은 반반세븐에 나오는 모든 몬스터들의 파워 대결을 해보자구.
오예, 재밌겠는걸?
그럼 누가 가장 셀지 출발해볼까?
꿈토이.
꿈토이.
오필라버드 출격! 2000이라구.
그럼 스마일캣. 아싸, 3500이지롱.
엄마!
오,
<laughs> 엄마랑 나랑 5000이거든. <laughs>
안되겠어. 아빠.
야, 잠깐만.
<laughs> 아싸, 승리.
반발리나 출동. 어? 8,000밖에 안 되네. 반반 도와줘.
반반 출동! 역시 커플이지.
허헉, 졌다. 안되겠군. 주키퍼다.
에이? 주키퍼가 19,000밖에 안 돼? <laughs>
스틱 스파이더 도와줘. 아싸, 66,000.
졌다. 그럼 이번엔 키티사우루스.
오, 키티사우루스가 진다고? 32,000밖에 안 되네. <laughs>
보안관 토드스터 나가신다. 뭐야, 키티사우루스는 고양이인데?
뭐야, 졌잖아. 좋아, 그럼 몬스터 베어다.
졌다.
이번엔 꿀밤대왕 점보 조씨. <laughs> 어때 어때, 35만이 넘는다구.
아니, 이건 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렇다면 우리도 있지. 몬스터 엘리펀트. 얘들아, 다같이 가자.
안돼. 아, 뭐야, 졌다. 점보 조씨보다 강한 녀석이 있을까?
왜 없어? 다다두.
어? 조금 모자라네. 안 되쥬.
기다려, 퀸 바우셀리아다.
아니, 이런.
꺼져! 흐흐, 내가 여왕이구만.
비켜.
헉, 보스 스마일캣.
흑, 저 녀석에겐 도저히 안 되겠다.
999만 1909라고. <laughs>
마지막 간다, 졸피우스.
무슨 일이고.
상대 자체가 안 되죠.
이건 너무하잖아. 그럼 다음 편에서 보자구.
이번엔 반반 유치원 대 파피 플레이타임.
시티즌. 오, 너무 약한데?
바비 베어러그 더 약한데?
이대로 내가 승리인가?
스마일링 크리터 친구들.
허허, 아휴, 어허, 뭐야, 그만해!
남남리나 나가신다. 하하, 어떠냐?
허걱, 후달리는데 친구들 더 나와.
아, 뭐야, 아! <laughs> 이건 아니잖아!
한 명 더 추가하자. 거머리 추가요.
Villains and citizens.
하하, 완벽한 우리의 승리다.
헐, 이번엔 파피.
Poppy.
뭐야, 파피가 이렇게 높다고? <laughs>
그럼 토드스터 나와!
Sheriff Toadster.
물방울 뿌려버리기!
야, 이제 그만 뿌려.
<laughs> 싫은데?
안되겠다. 키시미시 도와줘.
Poppy and Kissy Missy.
키시미시 왜 이렇게 센 거야? 도와줘!
간다, 비터기글.
Good and evil.
뭐야, 안 되잖아!
<laughs>
한 명 더.
Grown-ups and kids.
오, 완전 먹혀버렸다. 이번엔 도그데이다.
Dog.
뭐야, 도그데이가 저렇게 세다고?
히히히, 꿀잼.
간다!
Naughtfied Kittysaurus.
키티사우루스!
메롱.
도와줘!
서렌전 간다.
Syringing and Kittysaurus.
오, 그래도 안 된다고?
다다두!
Villain.
죄송.
어휴, 겨우 이겼네.
미스 딜라이트다.
Miss Delight.
선생님, 잠깐만!
안되겠군. 전보 조시다.
Jumbo Josh.
오, 안 돼.
<laughs> 그렇지.
복수해주마.
Catnap.
캣냅. 뭐야, 잠들지 않잖아.
응, 들어가.
네, 이번엔 프로토타입.
Prototype.
너무 세다.
나보다 센 녀석은 없을걸.
왜 없어? 플럼보!
Plumber.
아니, 저 녀석 뭐야? 안 돼! 또!
<laughs> 우리의 승리라구!
이번에는 스키비디 토일렛이다.
시티즌 출발!
Citizens.
스왓 도르메디 토일렛 나와라.
Mutant Toilet.
오, 처음부터 스와트 돌연변이가 나온다고?
그럼 남남리라가 있지.
Black and Green.
<laughs> 우리가 5천으로 훨씬 세다구.
흐흐, 그럼 버즈소 토일렛.
Buzzsaw and SWAT.
레이저 왜 글로 쏘아?
아, 죄송.
그럼 반반이다.
기다려, 토드스터 나간다!
Sheriff and Ban Ban.
흐흐, 13,000!
오호, 안되겠다. 이번엔 쥐맨 토일렛.
Zone.
잠깐만!
응, 잘 가고.
복수다! 비터기글 나와라!
Hellish Naughtfied Bitter Giggle.
오, 모자라네.
키티 사우루스.
Real Naughtfied.
아싸, 쥐맨을 이겼다고.
우리가
오호, 대박!
두고 보자. 이번에는 업그레이드 버즈소 뮤턴트 토일렛.
Graded Buzzsaw Mutant.
기다려라, 서렌전이다.
Syringing.
주사기 꽂아서 수술해버리기.
<laughs> 이건 아니지. 이번엔 람보 뮤턴트 토일렛이다.
Rambo and Mutant.
아, 이게 뭐야?
내가 복수해줄게. 서 다다두.
So Dadadu.
모자라거든.
어떡하지?
점보 조시다.
Dadadu and Josh.
펀치 펀치 펀치. <laughs>
그만, 그만하라고.
복수 성공.
이번엔 G맨 마크4 일명 레이저 G맨이라고.
G-Man Toilet 4.0.
<laughs> 망했다.
일단 후퇴.
G맨에게 도전할 자 그 누구인가?
Plumbo.
플럼보. <laughs>
뭐야 이건?
너무 세다.
자, 이번엔 반대로 연합군과 대결이다.
오필라버드,
Popular Bird.
그렇다면 카메라맨.
Cameraman.
뭐야? 왜 이렇게 작아? 그래도 펀치 펀치 펀치.
지금 뭐하세요?
메딕 도와줘.
Soldier and Medic.
바로 치료해주기.
히히, 이제 우리가 더 세다고.
그렇다면 남편 나와라.
Mom and Dad.
<laughs> 오필라 부부라고.
오필라 부부 왜 이렇게 세? 우리도 추가하자고. 라지 카메라맨.
Infantry.
<laughs> 펄스 건 발사.
안되겠어. 엄마.
Family.
헐, 이렇게 조합을 한다고? 좋다.
그럼 이번엔 무기 업그레이드.
Duo Arm.
통닭 만들어버리기.
그럼 이번엔 에일리언.
Citizen.
헐, 에일리언이 왜 이렇게 세?
간발의 차이로 승리다.
기다려. 카메라 메카.
Future Soldiers.
엄청나죠?
아니 이런, 아빠를 불러야겠어. 아빠!
Grown Up and Baby.
응, 택도 없어.
안되겠다. 스팅어 플리즈.
Aliens.
어? <laughs> UFO로 빨아들이기.
이번엔 뚫어뻥 카메라맨이다.
Conjuring 3.0.
어때 어때? 혼자지만 훨씬 세다구.
응, 갈게. 센 녀석 없나?
Notified Magnalina.
남남리나.
응, 택도 없어.
오, 그렇다면 반발리나.
Duo Woman.
아니, 이것도 모자라잖아.
Trio Notified.
키티사우루스 물어버려.
아, <laughs> 그렇다면 이번엔 스피커 우먼이다.
Black Camera Woman.
발사 발사.
아따가 따가 아따가 따가 아따가. 흥.
<laughs>
전보조씨.
Jumbo Josh.
안돼. 으아!
이번엔 업그레이드 카메라 스트라이더 출격.
Upgraded Camera Strider.
뭐야?
<laughs> 죄송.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Upgraded Titan Cameraman.
헐.
<laughs> 타이탄에게 덤빌 자 누구냐?
응, 플럼보.
<laughs> 니마, 이건 좀.
역시 플럼보가 짱이야. <laughs>
자, 오늘은 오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디.